오늘 카타르 월드컵에서 맹활약을 펼쳤던 조규성 선수의 사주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조규성 선수는 이제 가나전에서 헤딩으로 멋진 골을, 두 골을 넣었었죠. 그래서 이제 한 경기에서 두 골을 넣었던 선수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제 나이도 어리고 또 헤딩으로만 두 골을 넣었습니다. 그래서 조규성 선수는 어떤 사주의 특성이 있는지 한번 오늘 제대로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미남 스트라이커 조규성 선수의 사주 분석입니다. 일단은 임신일주고요. 삼 주로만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, 아, 상당히 집요하다. 집요하고 끈기가 있다. 이렇게 딱 이 두 단어로 집약이 될 수가 있겠고, 또 재밌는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. 사주랑 입각해서 봤을 때 뭐가 그러냐면 임수일간이에요. 한국의 공격수 중에 여태까지 임수일간을 본 적은 없습니다. 근데 임신일주이고 또 신역마를 아주 잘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어떤 공격수보다도 아주 두뇌가 잘 발달된 선수이다. 영리한 선수가 바로 이 조규성 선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집요하고 정밀하고 영리한 공격수의 탄생. 아주 좋죠. 예전에 황선홍 선수가 있어요. 황. 황선홍 선수는 을유일주입니다. 편관일지죠. 황선홍 선수의 역할은 타겟형 스트라이커였어요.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뭐냐면 박스 안에서 기회가 왔을 때 피니시를 하는 겁니다. 기회가 왔을 때 그 결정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에요. 토트넘 핫스퍼의 해리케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 물론 손흥민 선수도 타겟형 스트라이커적인 측면이 있지만 사실 카운터 어택을 더 즐기는 선수가 손흥민 선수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안정환 선수는 좀 우아하잖아요. 플레이 자체가 좀 부드러우면서 기술적이고 그리고 빠르기도 하고 그 공이, 공을 그냥 몸에 붙여 다니고 다니는 그런 선수이고요. 그 안정환 선수의 우아함과 황선홍 선수의 아주 피니시적인 측면을 장점을 고루 갖춘 선수가 바로 조규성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참 기쁩니다. 조규성 선수 이 사주도 그렇지만 플레이 스타일이 아주 이 두 선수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새로운 스타일의 스트라이커 탄생이다. 기분이 좋, 좋습니다. 그리고 올해가 임인년이에요. 임인년 임목 식신이죠. 역마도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삼주상으로 봤을 때 목이 없습니다. 목이 필요한 사람이에요. 그 용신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식신이. 그런데 식신이 들어오니까 대세운에서 이 식신 생재가 됩니다. 식신 생재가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느냐? 남자한테 쟤는 뭐예요? 여자도 되죠.
여자도 됩니다. 여자한테 인기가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돈, 명예도 됩니다. 물론 명예라는 게 관에 가깝지만 사실 식상생재가 되면 명예도 올라가는 해, 그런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. 돈도 그렇고 신분적으로 많이 상승하는 해다, 올해가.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임인의 인목이랑 이 신금이랑 충화하잖아요. 충, 인신충이 되는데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. 이 사람한테. 이 사람은 사실 좋은 측면으로 작용을 해요. 왜? 인목이 용신이니까 용신이랑 용신이 대세원에서 오기 때문에 충이 되면서 오히려 부정적인 작용이 반감이 되고 내 그 커리어가 신분이 확 상승하는 어떤 그런 긍정적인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충이라는 게 상반된 작용이 있어요. 왜 기신, 희신, 기신, 흉신이 들어오면 나한테 그러니까 불필요한 운, 나한테 좀 액이 되는 운이 들어오면은 충이 될 때 안 좋은 기운이 많습니다. 안 좋은 작용을 많이 해요. 뭐 사건, 사고에 휘말린다든지 아니면은 좀 건강적으로 나빠진다든지 인간관계가 좀 약해진다든지 그런 부정적인 작용이 있는 반면에 조규성 선수처럼 인목이 용신이면서 이렇게 신, 신금이랑 충돌을 하면서 오히려 긍정적인 역마의 작용을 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오화를 가지고 있어요. 지지에 자수가 들어오는 달, 자수가 있는 해에 잘 풀립니다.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왜? 저는 수가 용신이니까. 충을 해주면서 사주 원국을 흔들어 놓으면서 긍정적으로 탈바꿈시킵니다. 충의 작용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의 그 흐름이 계속 식상이, 식상으로 흐릅니다. 이제 내년부터 경술대운으로 바뀌는데 묘목, 갑목, 을목으로 흘러요. 삼 년이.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식상의 힘을 받아가지고 커리어적으로 많이 상승하는 해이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인기도 많이 올라가고, 물론 세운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 진술충이 되고 또 사술원진되고 조금 불안한 운도 조금 보입니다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식상생재를 대는 데는 무난하다. 그러면서 자기 커리어를 유지를 잘 시킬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앞으로 향후 삼 년이. 그래서 이 조규성 선수가 피지컬적인 측면도 아주 좋습니다. 백팔십구 센티미터. 한국에서 공격수 중에서 거의 최장신이지 않을까 싶어요. 기성용 선수도 이 정도 신장이 된다고 보는데 기성용 선수는 역할이 미드필더였잖아요. 조금 게임 메이커고, 조규성 선수는 아주 그 원톱 스트라이커입니다. 백팔십구 센티미터에 팔십이 킬로그램. 좋죠. 피지컬적인 측면도. 그러면서 이 임수의 영리함도 쓰고 또 기술적인 측면도 쓰고 아주 그 삼박자 고루 갖춘 선수가 조규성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조규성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선수의 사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